안녕하세요.
안녕.
어디 가세요?
유치원 가고 있어요. 저 이제 안전벨트도 혼자 맬 수 있어요.
진짜요?
네, 제가.
그러면은 유치원 버스 타고 안전벨트도 혼자 매어?
응.
우와, 정말 멋있다.
나 지난번에 해봤어.
해봤어?
안전벨트 이렇게 쭉 당겨가지고, 여기 빨간 버튼에다가 딱 꽂았다니까?
진짜로?
응.
서아야, 근데 오늘 신발은 왜 샌들을 신었어요? 춥지 않아요?
좋아요.
운동화 신는 게 더 좋지 않아요?
아, 오늘 혹시 마당놀이 할지도 모르니까 이거 한 거예요.
양말을 신고 운동화를 신어도 되는데 그러면 마당놀이 할 때는? 괜찮아? 알겠어요. 오늘 가가지고 또 재밌게 놀고 갔다 와서 뭐 먹기로 했죠?
쿠키.
예.
근데 그냥 쿠키가 아니야. 그건 바로 초콜릿 초콜릿 치킨 쿠키입니다.
<laughs> 너 초콜릿 찍어 먹는 과자 좋아해?
엄청 좋아해. 나 초코도 좋아해. 초코, 초코.
알겠어요. 안녕. 잘 갔다 오세요, 서아씨.
네.
인사 한번 해주세요.
안녕히. 안녕히.
안녕.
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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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